그래서 그 순간에 대한 제안을 어, 하신 어쨌든 이제 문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중에 제가 어, 일단은 감정 폭발 차단 칠 단계.
음.
예. 저기 이제 피진생 다토이.
<laughs> 예.
저건 육 단계네요.
네.
예, 피하고 진정하고 생각하고 다독이고 그 다음에 토닥이고 이해하자.
토닥하고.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인가?
음.
하여튼 그 많은 어떤 이제 극복하자, 이겨내자, 어, 이런, 어, 상태가 아니라 차라리 피하는 게 낫다. 음, 이런 그 팁을 쓰고 인를 피하는 거를 제안하더라고요, 이제. 예.
음.
사람이 많은 곳에서 사람이 적은 곳으로.
감정이 폭발할 것 같을 때.
네.
네.
밀폐된 곳에서 개방된 곳으로.
또.
예.
음.
좀 공기가 뜨, 후, 후덥지근한 곳에서 좀 차가운 공기가 있는 곳으로, 어, 장소를 옮기는 것.
음. 음.
어, 물리적인 이동을 하는 것.
음.
이게 첫 번, 네, 네, 예, 예.
리프레시 시키는군요. 음.
그리고 두 번째, 그렇게 해서 빠져나와가지고, 어, 뭘 하냐면 호흡으로 진정시킨다. 예. 큰 숨을 들이마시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그래서 약간 고양되고 흥분된 그런 신체 상태를 호흡으로 진정시키는 거.
음.
예. 그렇게 호흡으로 좀 진정이 되면 이제 생각해 보는 거.
음.
내가 여기서 물론 좀 전에 거기서 폭발했다면, 또는 내가 다시 돌아가서 폭발한다면 거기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손실, 또 그 손실이 결국 자기를 손상시킨, 또 손상시킨다는 거, 이걸 하나 생각하고요. 두 번째로 또 주변 사람 생각하기. 내가 폭발했을 때 나만, 어, 피해를 보면 괜찮은데 이게 또 가까운 가족 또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또는 그 공간에 본인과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피해가 가기 때문에 에, 주변 사람들이 피해보는 것, 이것도, 어, 생각해 보라고, 어, 권했고요.
음.
어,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이제 생각으로 정리가 되면, 어, 이렇게 폭발할 뻔, 폭발하고 싶을 정도로 어떤 상태에 내가 갔구나. 그래서 자신을 잘 다독여라. 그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을 더 이상 확장시키지 않고 거기서 멈추게 한, 어, 본인 자신을 다독이기 위해서 이제 자신에 대한 셀프토크, 자신에게 말 걸기, 네가 많이 힘든가 보구나, 네가 이렇게 폭발할 정도로 하는 거 보니까 많이 지쳤나 보구나, 이렇게 자신을 다독여주고, 그래서 자신을 잘 다독여지면은 다시 이제 호흡으로 어 이제 일상으로 이제 컴백해야 되잖아요.
음.
다시 이제 호흡을 어, 로 가다듬으면서 음, 다시 이제 복귀하면서 사실 지금 나만 힘든 게 아니라 우리 좀 전에 김민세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은 누구나 다 힘들구나. 어? 다 이런 심정인데 이렇게 우리가 서로 참고 존중하고 하면서 지내는구나 하면서 일상으로 복귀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제안했어요.
음.
네, 이거는 뭐 사실 가정폭력이나 무슨 다른 폭력에서 학교폭력 등에서 타임아웃 기법과 비슷한 것이기도 한데 타임아웃 기법에다가 어, mindfulness와 같은 명상호흡법을 추가하고 그리고 인지, 인지 이 효과, 인지 치료에서 하는 어, 뭐 장단점 생각하기, 어, 손해보는 거 생각하기 이런 것을 합쳐진 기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음. 음.
어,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들어보시니까 어, 감정 폭발 차단 칠 단계, 저기 여섯 개인데 보니까 생각하고가 두 개네요.
하고 뒤에. 네, 네, 네.
그죠? 네, 선생님 혹시 들어보시고 어떠신지, 그리고 선생님 어떻게 저걸 선생님 입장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지 한번 어, 정리하시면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이거 칠 단계를 보니까, 아, 근데 굉장히 정적으로 해야 하는구나, <laughs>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어, 정적으로.
그러니까, 네, 뭔가 이제 스스로 밖에 사람들에게 절대 피해가지 않게 장소를 옮기고 나를 진정하게 하고 또 생각해야 하고 어, 그렇지 않을까 생각하고 나를 다독이고 이해하고 하는 것들이 어, 그 지점에 여유가 있어야 또 이걸 기억해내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감정 폭발이 이미 여기까지 왔으면 사실 조금 어렵긴 하겠다라는 생각도, 네, 네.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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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음. 음. 뭐 턱까지 올라탔을 때, 네.
음, 그거를 딱 인지하는 능력을 평상시에도 조금 길러놔야, 네, 우리 지금 써주신 것처럼 피진생, 다토, <laughs> 이 이렇게 <laughs> 외워놔야, 아, 내가 지금 뭘 해야 되겠구나, 어, 감정이 올라오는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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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네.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아까 하이 로드, 뭐, 그 다음에 슬림, 그 다음에 시스템 B, 그러니까 어, 준비된 복잡 체계적인 사고, 체계적인 사고, 전두엽을 쓰고 판단하는 법, 네.
그쵸. 슬림 해야 하고, 네. 네. 음.
그 다음에 자기를 추스리는 거, 슬림하게 준비하는 거, 이런 것들이 훈련이 되면, 어, 그래서 아마 그렇게 말씀드리 하시니까 알아차리는 게 참 중요하네요.
네. 음.
그죠?
맞아요.
어, 내가 지금 감정이 폭발 직전이구나.
음. 올라와. 네.
일어, 나는 잠깐 혹시 지금 떠오르는 거 있어요?
감정이 올라왔을 때요.
네, 올라왔을 때면 지금 숨이 턱까지 찼다 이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나죠?
네.
그럼 이제 몸에서 호흡이 가빠지고요.
우리 몸에서. 네. 네, 호흡이 가빠지고.
네.
음.
어, 호흡이 가빠지면서 숨도 많이 막히고요.
네.
심장도 뛰고요.
네.
이제 약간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싸움 반응처럼 뭔가 몸이 굉장히 부르르 떨린다든지 어, 긴장이 많이 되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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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지금 왜 이 시계 봤는지 아세요?
왜 보셨어요?
어, 이 시계에는 현재 맥박수가 나와요.
<laughs> 몇이신가요, 교수님?
<laughs> 지금 제 맥박수가 어, 구십칠이에요.
네. 어,
그러면 제 평상시 맥박수가 한 팔십 대인데 확실히 제가 지금 평상시보다는 <laughs> 심장이 빨리 뛰고 있다.
음, 올라와 있는? 네네.
네. 조금 더 익숙해지면 평상시보다 심장이 더 느리게 뛰게.
<laughs> 그럼 명상하듯이 이렇게.
<laughs> 운동선수, 어, 예.
네.
운동선수들은 그렇다고 하잖아요.
음,
예. 네, 그런데 어쨌든 지금 현재 저는 심박수가 조금 올라가서 약간 상기된 상태다.
네.
그런데 제가 이제 이거 본 이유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스마트워치나 갤럭시워치나 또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이 디바이스, 뭐라 그러죠?
음,
이런 거 건강 보조 장치 그런 거를 보고도 사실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음, 네.
어, 내가 지금 지금 백일 회로 올라갔어요.
음.
<laughs>
<laughs> 갑자기 긴장하셨나요?
어. <laughs> 왜 갑자기 긴장했냐면요.
네.
이거 없는 사람들은 또 열받겠네. <laughs> 제가 이걸 뭐 사라고 하는 뜻은 전, 전혀 아닌데, 어, 하여튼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어, 자기의 심장 뛰, 뛰는 거, 호흡, 네, 뭐 등등을 활용해서 알아차리는 거.
<laughs> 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거. 음.
내가 지금 감정 폭발 전 단계구나 하는 거를 알아차리는 게 중요하다. 그, 네.
근데 교수님, 굳이 이 스마트워치가 아니더라도, 객관적인 시각이 아니더라도, 왜 교수님이 계속 말씀하셨던 기분 점수 체크하는 거?
네. 네. 네.
그것만 하루에 한 번 하더라도 내 감정을 조금 객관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화가 났다.
네.
그렇지만 십 점이다. 막 이렇게 <laughs> 십 점 만점에 십 점 정도의 화다.
<laughs> 네. 네.
이렇게.